저 악연의 시작, 저 선거 포스터 보면 여러분들 눈치챈 분들도 있을 텐데 박상원 소장님, 천구백구십육 년 종로에서부터였습니다.
네. 네, 십오 대 총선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신한국당 후보로 이제 엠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 후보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나왔는데, 저걸 악연으로 볼 수 있을까? 선거에 경쟁을 했죠. 경쟁을 했는데, 저 당시에 이종찬 그 전 국정원장이 국민회의 후보로 나오는 바람에 약, 이제 여권이 분열되면서 이제 엠비가 당선이 됐는데, 저 시점에 악연의 시작이, 악연의 시작이다 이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 시계는 저때부터 탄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 부산시장 떨어지고 바보 노무현 신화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른바 친노 그룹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근데 이제 엠비가 저기 당선되고 선거법 위반으로 사백만 원 실형을 받으면서 이제 의원직을 이제 떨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구십팔 년 보궐선거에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당선돼서 재등원을 하는 뭐 그런 그 장면인데, 어쨌든 저 사진, 저 시점이 악연의 시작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엠비가 집권하고 이제 광우병 촛불 사태 있었지 않습니까?
음. 예. 음.
여기서부터 굉장히 상황들이 좀 꼬여가는 어떤 단초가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가 진도를 한번 두 사람의 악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네.
그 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던 안희정 충남지사 이런 얘기를 당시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구십이 년 선거에 떨어지고 구십오 년 부산시장 선거에 떨어지고 구십육 년 총선거에서 떨어지고 구십팔 년 종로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거예요. 음, 육 년 만에 대통, 노무현 대통령 국회 배지 달고 국회 들어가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 첫 번째 국회 입성 얘기를 해봤다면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악연의 씨앗 구십육 년도부터 좀 짚어봤는데 사실 핵심은 이제 이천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 이수희 변호사님, 소장님께서는 뭐 이천칠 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당선이 악연의 시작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천이 년에 왜 대통령과 서울시장으로 만났을 때에도 굉장히 트러블이 많았다 이런 기억이 있어요.
예. 그럼 이제 여, 여당 야당이었기 때문에 여당 아 저기 대통령하고 당이 서로 달랐기 때문에 뭐 그리고 이제 정책 자체도 달랐기 때문에 어 그 계속 엇박자는 났겠지만 이때 뭐 서로 인간적으로 싫어할 사항은 아니었던 거죠, 이때도.
음,
그런데 이 그 뭐 그 M, 이게 이명박 당시에 서울시장이었죠. 이 뭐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도 이명박 당시 시장은 뉴타운 개발로 해서 공급을 늘리는 정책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 노무현 전 당시 대통령은 뭐 보유세, 종부세 때문에 뭐, 어, 그, 그 조세 저항도 있고 또 강남의 집값이 어, 지금이 그때랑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뭐 엄청나게 자고 일어나면 치솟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또 하나 이제 제일 큰 것이 이 행정수도 이전이었죠.
예.
그 충청권의 행정수도를 이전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뭐 서울시장은 당연히 좀 반대할 수밖에 없는 공약이었고 그래서 그게 그 헌재까지도 갔고 그래서 위헌 결정을 받았었죠. 뭐 이런 굵직굵직한 정책에 있어서 부딪히긴 했지만 두 사람이 뭐 인간적으로 싫어할 상황은 아니었다. 당시 상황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이때 한번 준비한 거 다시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김성환 평론가님.
네.
이때 노 전 대통령 서거 직전에 그 이제 대통령 기록물 관련 수사했을 때 노 전 대통령이 이 이명박 전 대통령, 이명박 당시 대통령에게 직접 편지까지 썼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어, 악연의 본격적인 시작은 바로 이 사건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정권이 바뀐 거 아닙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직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퇴임하면서 일종의 뭐 회고록이나 이런 것들을 쓰기 위해서 청와대 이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청와대에서 이제 자료를 관리하고 자료를 생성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그거를 일종의 이제 지금 복사본을 가져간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져간 것은 아니고 봉하마을에서 그 시스템을 깔아가지고 컴퓨터에서 이렇게 열람이 가능하도록 해놓은 거예요. 근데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 이제 청와대에서 마치 대통령 기록물을 다 훔쳐간 것처럼 이렇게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 청와대 참모들을 막 수사를 들어가고 이런 상황이 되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내서 다 나의 책임이니 뭐 밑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지 마시오, 부탁이다, 이런 식의 어떤 내용들을 보내기도 했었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시작이 되면서 이게, 이게 이제 갈등의 시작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박연차 게이트 터지고 노무현 대통령 뭐 이제 수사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비운의 죽음으로 결론이 나기까지의 그 시작은 바로 이 이지엔 시스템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구십육 년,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구 년에까지 이제 부딪히기 시작한 이 두 사람 지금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저는 대한민국 제십칠 대 대통령으로서 이런 자랑스러운 역사를 지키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국정수행에 임했습니다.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 검찰 수사에 대하여 많은 국민들이 보수를 괴멸시키고 또한 이를 위한 정치 공작이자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에 대한 정치 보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소장님, 저희가 노무현 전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악연의 씨앗에 대해서 짚어봤다면 어쩌면 이 악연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까지 흘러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문재인 대통령이 쓴 운명이다라는 자서전을 보면 엠비 정권이 나를 겨냥한 공격을 시작했다.
네.
또 정치 보복이 시작됐다. 뭐 세무조사를 당한다. 이런 굉장히 단어들이 등장을 하더라, 하더라고요.
그, 그 당시에 이제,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뭐 우리 역대 대통령 가운데 뭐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는데 스스로가 이제 생을 정리하는 정말 그 비극적인 얘기 아닙니까? 그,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예를 들어서 이제 봉하마을에서 검찰청으로 오는 과정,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이 분노했던, 또 그건 분노할 수밖에 없지만 전직 대통령을 팩트와 전혀 관계없는 명품 시계로 망신을 주는 이런 일련의 과정에서 느꼈을 모욕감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다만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운명에 쓰신 이 내용을 엠비 측의 스피커를 통해서 한다면 취임하자마자 임기가 남은 공공기관, 공기업기관장을 몰아냈다라고 얘기를 문재인 대통령이 하셨는데 거꾸로 당하는 입장에서 현 정부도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백 퍼센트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제 분노란 말씀을 하셨는데 그야말로 그 전직 대통령 문화를 좀 새로 바로 세운다는 측면에서 이 문제를 좀 더 대성적으로, 그러니까 역사가 비극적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막아낸 첫 번째 대통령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저만의 바람은 아닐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운명에 소란했던 문재인 대통령의 분노, 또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했던 국민들의 분노가 이해되는 것이지만 이게 이런 형태로 계속 반복된다면 그 불행의 몫은 국민의 몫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느 시점에서 끊어내야 되는데 그 끊어낸 첫 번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었으면 하는 바람은 뭐 많은 국민들이 갖고 있을 겁니다.
음. 과거에 그리고 최근까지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과 이명박 전 대통령이 마주했던 모습 함께 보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이명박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들어보시죠.
이명박 정부 사대강 비리, 방산 비리, 자원외교 비리도 다시 조사해서 부정부패 자산 있으면 환수하겠습니다. 검찰, 국정원 확실하게 개혁하겠습니다. 다시는 국민을 함부로 감시하고 사찰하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전현직 대통령 간의 충돌 얘기가 나오니까 저 김성환 평론가님. 네. 노무현 전 대통령 유서를 문재인 대통령이 지갑에 넣어놓고 다닌답니다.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분이죠. 양정철 전 홍보기획 비서관이 오늘 이제 언론하고 인터뷰하면서 한 말인데요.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숨지고 그리고 이제 부산대병원으로 어, 시, 시신을 안치하고 난 다음에 당시에 이제 그 청와대에 있었던 그 어, 함께 이제 근무를 했던 어, 그런 측근들이 당시 이제 봉하마을로 갔던 모양이에요. 집에 가서 혹시 무슨 일이 있는지 또 혹시 기록을 남긴 것은 없는지 이렇게 찾다가 컴퓨터 화면에서 이제 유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유서를 이제 출력을 해서 노무현 전 대통령하고 가장 가깝게 지냈고 비서실장까지 지낸 분이 문재인 대통령이니까 문재인 대통령한테 갖다 준, 줬다는 거죠. 근데 그 유서가 문재인 대통령 마음에는 아마 굉장히 큰 짐처럼 남아있을 거고 또 가장 그 오래된 동지이자 또 친구가 남긴 말이기 때문에 그걸 지갑에 꾸깃꾸깃하게 그 접어가지고 아주 뭐 계속 오랫동안 갖고 있었으니까 얼마나 낡았겠어요. 그걸 지갑에 계속 넣어가지고 다니면서 일종의 마음을 다잡는데 많이 그거를 그, 그 유서를 보면서 다잡았던 모양입니다.
근데 그때 이제 양정철 전 비서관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어, 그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복수라는 말을 언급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 복수는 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복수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건데요. 일종의 이제 앙갚음을 한 방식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과 다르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가장 아름다운 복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이 얘기를 지금 전한 상황입니다.
예.
뭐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재 상황이 과연 그거하고 가, 맞느냐 안 맞느냐는 것은 해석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어, 뭐 지금 계속 반복해서 나온 얘기긴 한데 저는 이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혐의가 있으면 뭐 얼마든지 수사할 수 있다고 보고요.
예.
다만 이게 진짜 아다르고 어다른 것처럼 계속 지적하는 것처럼 여당 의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앞서가지 않고 좀 무게감 있게 좀 이번 일들을 좀 지켜봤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래야 많은 사람들한테 상처를 안 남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이어지는 준비된 보도가 좀 있어서 이수희 변호사님과 박사님 짧게 짧게 한번
예. 행정수도를 이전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뭐 서울시장은 당연히 좀 반대할 수밖에 없는 공약이었고, 그래서 그게 그 헌재까지도 갔고, 그래서 위헌 결정을 받았었죠. 뭐 이런 굵직굵직한 정책에 있어서 부딪히긴 했지만 두 사람이 뭐 인간적으로 싫어할 사항은 아니었다. 당시 상황은 그렇게 보입니다.
예.
이때 한번 준비한 거 다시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김성환 변호사님.
네.
이때 노 전 대통령 서거 직전에 그 이제 대통령 기록물 관련 수사했을 때 노 전 대통령이 이 이명박 전 대통령, 이명박 당시 대통령에게 직접 편지까지 썼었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어, 악연의 본격적인 시작은 바로 이 사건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정권이 바뀐 거 아닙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그 직후에 이제 노무현
저 악연의 시작, 저 선거 포스터 보면 여러분들 눈치챈 분들도 있을 텐데 박상원 소장님, 천구백구십육 년 종로에서부터였습니다.
네. 예, 십오 대 총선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신한국당 후보로 이제 엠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 후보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나왔는데, 저걸 악연으로 볼 수 있을까? 선거에 경쟁을 했죠. 경쟁을 했는데, 저 당시에 이종찬 그 전 국정원장이 국민의힘 후보로 나오는 바람에 약, 이제 여권이 분열되면서 이제 엠비가 당선이 됐는데, 저 시점에 악연이 시작이, 악연의 시작이다 이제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 시계는 저때부터 탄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예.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 부산시장 떨어지고 바보 노무현 신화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른바 친노 그룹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음.
시장 선거에 떨어지고 구십육 년 총선거에서 떨어지고 구십팔 년 종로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거예요. 음, 육 년 만에 대통, 노무현 대통령 국회 배지 달고 국회 들어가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 첫 번째 국회 입성 얘기를 해봤다면 오른쪽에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악연의 씨앗 구십육 년도부터 좀 짚어봤는데 사실 핵심은 이제 이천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 이수희 변호사님, 소장님께서는 뭐 이천칠 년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당선이 악연의 시작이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천이 년에 왜 대통령과 서울시장으로 만났을 때에도 굉장히 트러블이 많았다 이런 기억이 있어요.
예. 그럼 이제 여, 여당 야당이었기 때문에 여당 아 저기 대통령하고 당이 서로 달랐기 때문에 뭐 그리고 이제 정책 자체도 달랐기 때문에 어 그 계속 엇박자는 났겠지만 이때 뭐 서로 인간적으로 싫어할 사항은 아니었던 거죠, 이때도.
음.
그런데 이 그 뭐 그 M, 이게 이명박 당시에 서울시장이었죠. 이 뭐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도 이명박 당시 시장은 뉴타운 개발로 해서 공급을 늘리는 정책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 노무현 전 당시 대통령은 뭐 보유세, 종부세 때문에 뭐 어, 그, 그 조세 저항도 있고 또 강남의 집값이 어, 지금이 그때랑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뭐 엄청나게 자고 일어나면 치솟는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또 하나 이제 제일 큰 것이 이 행정수도 이전이었죠.
예.
그 충청권의 행정
어, 근데 이제 엠비가 저기 당선되고 선거법 위반으로 사백만 원 실형을 받으면서 이제 의원직을 이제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십팔 년 보궐선거에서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당선돼서 재등원을 하는 뭐 그런 그 장면인데, 어쨌든 저 사진, 저 시점이 악연의 시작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엠비가 집권하고 이제 광우병 촛불 사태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음.
여기서부터 굉장히 상황들이 좀 꼬여가는 어떤 단초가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가 진도를 한번 두 사람의 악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네.
그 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의 보좌관이었던 안희정 충남지사 이런 얘기를 당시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구십이 년 선거에 떨어지고 구십오 년 부산.